6월 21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5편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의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97편입니다. 역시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주께서 왕위에 오르셨다. 온 땅은 춤을 추어라. 많은 섬들아 즐거워하여라. <clears throat> 불길이 그를 앞서가며 에워싼 원수들이 살라버린다. 산들도 주 앞에서, 온 땅의 주님 앞에서 초처럼 녹아내린다. 잡신들을 섬기는 자들아, 허수아비를 자랑하는 자들아, 창피를 당하여라. 모든 신들아, 그 앞에 엎드려라. 주여, 당신은 온 세상의 으뜸이시오니 그 많은 신들 훨씬 위에 계시옵니다.
바르게 살면 그 앞이 환히 트이고 마음이 정직하면 즐거움이 돌아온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민수기 16장 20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떨어져 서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없애버리리라. 모세와 아론은 땅에 엎드려 부르짖었다. 하느님이여, 모든 사람에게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느님이여, 죄는 한 사람이 지었는데 온 회중에게 화를 내십니까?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 회중에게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거처 주변에서 물러서라고 일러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자 이스라엘 장로들도 그의 뒤를 따랐다. 모세가 온 회중에게 일렀다. 너희는 이 악인들의 천막을 떠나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아라. 건드리면 그들이 저지른 온갖 잘못에 휘말려 너희도 함께 망할 것이다. 백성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거처 주변에서 물러섰다. 다단과 아비람이 그들의 처자와 딸린 식구들과 함께 자기네 천막 문 앞에 나와선 것을 보고 모세가 입을 열었다. 너희는 이제 일어나는 일을 보고 내가 여지껏 한 모든 일이 내가 멋대로 한 일이 아니라 야훼께 보내심을 받아 한 일임을 알게 되리라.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죽는 것처럼 죽는다면 야훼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다. 이제 야훼께서는 여지껏 너희가 들어본 적도 없는 일을 하실 것이다. 땅이 입을 벌려 이들과 그 딸린 식구들을 함께 삼켜 모두 산채로 지옥에 떨어뜨릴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과연 이들이 야훼를 업신여겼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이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딛고 서 있던 땅이 갈라졌다. 땅은 입을 벌려 그들과 집안 식구들을 삼켜버렸다. 고라에게 딸린 사람과 재산을 모조리 삼켜버렸다. 그들이 식구들과 함께 산채로 지옥에 떨어진 다음에야 땅은 입을 다물었다. 이렇게 그들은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사라져 버렸다. 그들의 아우성 소리를 듣고 주변에 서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이 우리도 삼키겠구나 하며 달아났다. 향을 피워가지고 나왔던 250명도 야훼에게서 나온 불이 살라버렸다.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기도로 여는 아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여러분 옆에서 동행하시는 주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계속해서 코라, 다단, 아비람의 반역을 다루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고 모세와 아론 편이 되셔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떨어져라. 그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없애버리겠다. 네. 오케이, 오케이 말이죠. 나 같으면 그럴 것 같은데 모세와 아론은 달라요. 그 말이 떨어지니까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했냐면 땅에 엎드려 부르짖기를, 하느님이여, 죄는 한 사람이 지었는데 온 회중에게 화를 내냐. 참 모세 아론 속 좋아. 다 코라 다단 아비람이 막 반역을 선동하니까 다 거기 휩쓸려가지고 막 그랬던 놈들 아니야. 아니, 나 같으면 그냥 싹 한 놈도 남기지 말고 다 싹 그냥 했으면 좋겠는데 모세와 아론은 뭐라고 하냐면, 죄는 한 사람이 지었는데 왜 온 회중에 화를 내냐, 왜 온 회중을 다 죽이려고 그러냐. 아, 참 여러분, 그 온유함, 모세를 온유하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모세의 삶을 보세요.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인가? 아니요. 거친 사람입니다. 강하고 아주 거칠고 그런 사람이에요. 뭐 예를 들어 처음에 모세가 문제가 됐던 거에 이제 자기가 민족의식을 이제 깨우치고 보니까 에집트인이 자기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동족을 괴롭혀가지고 그를 죽여버리잖아. 쉽습니까 그게? 아, 보통 강한 사람이 아니죠. 그 다음에 십계명 받고 내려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굽판 벌리니까 십계명을 집어 던져버려요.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아주 강한 사람. 아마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한 게 바로 그런 성격 때문일 거예요.
그런 성격이 아니면 감히 당대 가장 그 권력자인 파라오 앞에 설 수가 없어요. 파라오 앞에 서도 벌덜덜덜 떨어가지고 파라오가 인상만 팍 써도, 제가 이제 군대 시절에 막 이제 훈련 소위 달고 훈련 받고 이제 자대 가가지고 대대장한테 신고하는데, 제가 또 군번이 빨라가지고 신고를 하는 거야. 이 대대장, 그때 대대장이 이명박 정부 초대 국방부 장관했던 이상희 씨라는 사람인데, 이게 생긴 게 완전히 소도둑 같이 생겼어요. 이 사람이 또 서울대를 2년 다니다가 육사를 갔어. 그 반대로 제가 미워할, 그러니까 육사를 다니다가 서울대를 왔다고 해서 제가 미워할 판인데, 서울대를 다니다가 육사를 갔더라고. 그걸 더 꼴보기 싫은 게 겨우 2년 다닌 것 같고 자기가 내가 선배라 그러고 이수상인 내 후배라 그러는데, 제가 또 어리지. 그러면 그걸 덕을 봐야 되는데 저는 역겨워가지고 웃기고 있네. 그리고 <laughs> 대대장하고는 제대하는 날까지도 인사 안 하고 서로 아우당하고 하다가, 그래봐야 계급 낮은 쫄자 인자가 더만 고통스럽고 힘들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신고를 하는데 가만히 들으면 되잖아. 인상을 그냥 소도둑 같이 생긴 얼굴 가지고 인상을 울락불락 하는 거예요. 나 쪼르라고. 그래서 신고하면서도 아 저거 왜 얼굴을 왜 가만히 안 두고 왜 저지랄이야. 그때부터 너무 기분이 안 좋았죠. 근데 그렇게 대대장만 돼도 그냥 확 인상 쓰니까 쪼는데, 파라오가 인상만 써도 모세가 하느님 말 못 전해요. 쫄아가지고. 그 정도. 그래서 열받으면 막 아이스틴 하나 죽이고, 열받으면 그냥 십계명도 깨트려버리고, 이 정도 <laughs> 성격이 강하고 깡이 있으니까, 응? 그런 자리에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게 온유하진 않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온유하고는 다르죠. 온유한 사람은 늘 웃고 친절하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그건 세상이 얘기하는 온유고, 성경적 온유는 이거 같아. 비록 그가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는 담대하게 파로 앞에 서가지고도 설령 그로부터 박해가 오고 탄압이 올 걸 알면서도 외칠 수 있는 사람인 반면에 그 사역을 위해서, 그 자기 대상들을 위해서는 자기가 없는 사람이에요. 나 같으면 내가 지금 뭐 권력을 바라고 하는 거예요. 재산을 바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영역 때문에 지금 이 길을 가는 건데, 그것도 그냥 저쪽 편에 붙어가지고 나를 모욕하고 공격하고 했던 인간들, 나 같으면 아 그래 싹 쓸어버려라 이럴 것 같은데, 모세가 뭐라냐면 한 사람만, 죄진 놈들만, 주동자들만 잡으라는 거예요. 왜 애꿎은 백성까지 잡는 거예요? 자기 싫다고 하고 야유하고 반대하고 물러가라고 했던 놈들을 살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적 온유함은 이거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그래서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할 것이라는 것이, 땅이라는 것이 뭐 재산을 늘린다는 얘기가 아니라 구약에서는 기업이잖아요, 땅이. 네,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을 정복한 다음에 땅을 나누잖아요. 그게 기업이야. 네, 그게 신약으로 오면 은사가 되는 겁니다. 사역. 내가 뭐 청소년 사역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뭐 청소나 애찬이나 봉사나 아니면 선교나 전도나 그런 사역을 하는 게 이게 기업입니다. 나의 기업이에요. 그래서 우리 세상적인 기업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이 하늘나라의 기업, 교회에서의 사역, 이거를 감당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사역을 차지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온유한 사람들이다. 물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인상도 환하고 그냥 미소 한 번 줘도 사람 마음이 크 녹아내리고 중요하지만 그 겉으로 드러나는 온유만이 아니고 내면적인 온유. 비록 내가 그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거부당하고 비판받더라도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내가 저놈들을 벌주겠다 하는 상황에서도 주여 저 사람들 살려주세요 할 수 있는 마음 가진 사람들. 그게 온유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땅을, 사역을, 또 하늘나라에서 자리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잖아. 모세도 그랬고 예수님도 자기 십자가 못 박는 사람들을 위해서 뭐래요? 저들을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응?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이 뭔 일인지 모르고 저거 하니까 용서해 주는. 아, 나 같으면 저것들 못질 하려다가 다 벼락 맞아 죽게 해달라고 할 것 같은데, 그 예수님의 온유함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우린 도저히 따를 수 없다고요? 아니야, 따를 수 있어. 우린 다 하고 있어요. 부모였던 사람들은 그거 한 거야. 자식들, 그놈이 나한테 잘해서 기르는 거예요. 그놈이 잘나서, 그놈이 훌륭해서, 그래서 내가 진자리 마른 자리 고생해가면서 기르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잖아요. 에? 이 새끼가 그렇게 백날 첫날 잘해주다가도 한 번 뭐 좀 불만 있으면 이 왜 낫냐고 그러고 해준 게 뭐 있냐고 그러고, 그래도 그 새끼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의미가 있고 그런 거잖아요. 예, 그게 온유함인 거죠. 자식을, 우리가 자식에 대해서 사랑하면 온유해 줄 수, 그 대상을 위해서 온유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였던 사람들은 다 그런 예수님, 하나님의 마음, 아가페의 사랑, 온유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그 자식에 대한 마음, 그것을 좀 우리 교인들로 넓히고 그걸 더 우리 이웃들로 넓히는 것 중요합니다. 그 전에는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우리 마당에서 차량 축복하는데도 항의 전화가 왔어. 정말 그때 뭐 뚜껑 열리더라고. 야, 이 시장 내가 우리 마당에서 그것도 못해? 제가 이제 30년 넘어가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냥 교회 이미지 나빠질까 봐 예, 예 굽실거렸는데 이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들 더 하더라고. 야, 이씨, 욕은 안 하지만. <laughs> 야, 나도 성질 받으면 성질 나면 성질 다 내. 근데 그해 겨울에 우리 회장님하고 강 회장님하고 몇 분 같이 모여서 그 이제 아파트 주민, 지역 주민 경로당 찾아다니면서 도나스 뭐 선물했더니 그 불법 주차 신고도 안 들어가고 그거 없어지더라고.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코로나 때 계속 그 현수막 배너 가지고 계속 그 개인들을, 그 지역 주민들에게 위로의 메시지 선포하고 또 이 마스크 나눔 했잖아요. 마스크도 뭐 처음에는 막 집어가더라고. 그러니까 또 뭐 여러 사람들이 이거 안 된다, 막아야 된다. 그래서 그죠 했잖아요. 요즘은 보면 정말 하나씩 집어가는 게 느껴져. 예. 그게 온유함의 힘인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뭐 햇빛 정책과 바람 알죠? 햇빛이 그 나그네의 외투를 벗게 한다. 그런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온유한 자에게 사역을 맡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누구나 다 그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까지 못 간다 하더라도 모세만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식을 길러본 사람이면은 그렇게 온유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우리가 그 주님의 온유를 본받아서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를 반대하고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까지도 위해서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 온유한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믿나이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clears throat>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clears throat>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주 하느님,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나이다. 비옵나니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와 힘을 주시어 모든 분열의 상처를 씻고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나와 우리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제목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별세 기념일을 맞는 진유원 교회 아내 유영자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분의 영혼이 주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구역은 산본 구역입니다. 구역장 이인숙, 이상곤, 강한숙, 이송희, 이문희, 박기서, 이정옥, 박찬성, 박찬준, 고낙준, 이계란, 고도형, 고민재, 김학균, 김현기, 김예빈, 김동순, 허춘우, 김수영, 김영훈, 민인복, 강호균, 김경중, 윤장희, 김아름, 김선빈, 김진성, 김태일, 김양선, 김대식, 김정원. 우리 3번 구역원들에게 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늘 풍성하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육체의 병마와 싸우는 교우들을 기도로 응원합니다. 서계식, 조영숙, 민인복, 한경화, 박영원, 김공선, 이정분, 최건숙, 김원혜. 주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이 우리 교우들을 붙들어 주셔서 그들을 괴롭히는 병마와 싸워 이길 건강과 힘과 체력, 능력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천미린 자매와 태중의 생명 주님의 손으로 보호하여 주셔서 그 가정에 기쁜 출산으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한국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축성기념일을 맞는 북한의 원창성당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북한에 있는 우리 모든 형제의 교회들이 통일의 그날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북한의 박해와 탄압을 이겨내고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세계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미얀마 성공회와 소시쇼 주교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한 케냐 성공회의 마쿠에니 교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풍전등화와 같은 경제 위기에서 특히 어렵고 가난한 이웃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며 확진자 수 1만 명 이하의 시대에 코로나의 종식을 시켜주시고 완전한 일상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가 침공을 중지하고 평화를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하고 우크라이나와 아프가니스탄 또 미얀마의 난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이 중지되기를 기도하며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정상국가로 회복돼서 평화 공존의 길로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네, 교우 여러분, 아침 기도를 마쳤습니다. 주님과 시작한 하루, 여러분 옆에서 동행하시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받아서 승리하는 하루 되실 줄 믿습니다. 교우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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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